우와, 드디어 오늘이 내 생일이다. 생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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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 이월 이십이일은 제 생일이라고요. 아싸, 엄청 기분 좋고. 오늘 내 생일이라서 이렇게 예쁜 꽃갈 모자도 직접 만들어서 썼다고. 엄청 귀엽네. 음, 그럼 오늘 생일인데 뭐하고 놀아볼까? 친구들이 다 같이 파티를 해주진 않으려나? 아니면 빠상님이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한 거 아니야? 와, 너무 기대된다. 어, 누구지? 벌써 생일 축하해주러 온 건가?
택배 왔습니다.
와, 무슨 택배지? 선물인가? 빨리 나가봐야겠다.
새토리님 맞으시죠? 여기 택배 사인 좀 부탁드릴게요.
우와, 나한테 이렇게 큰 선물이. 네, 여기 사인했습니다. 그럼 이제 주세요. 어, 무거워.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히 가세요. 와, 이렇게 큰 선물이라니 대체 뭐가 들었을까? 역시 생일은 다르다니까. 그럼 뜯어봐야겠어. 롤롤롤롤. 음, 그 커다란 상자에 이런 쬐끄만한 종이 하나 들어있네. 뭐라고 써있는 거지?
새토리, 오늘 생일인 걸 말하면 큰일 나게 될 것이다. 명심해.
어? 생일인 걸 말하면 큰일 나게 된다고? 생일인데 생일인 걸 말을 안 하면 어떡해? 에이, 누가 장난치는 거겠지. 정말 큰일이야 있겠어? 아, 정말 누가 이런 장난치는 거람. 빠상님이나 빨리 만나러 가야지. 빠상님! 어, 빠상님 저기 있네. 빠상님, 빠상님. 안녕하세요.
어, 새토리님 안녕하세요.
네, 혹시 빠상님 저한테 할 말 있지 않으세요?
어, 할 말이요? 설마 알고 있었어요? 제가 새토리님 과자 몰래 하나 빼먹었는데.
뭐야, 내 과자 언제 가져갔어요? 아이, 뭐 그건 그렇다 치고 다른 할 말은 없어요. 아, 알겠다. 아직 말하지 말아요. 깜짝 파티를 해주려고 저러는 것 같군. 빠상님, 그럼 여기서 혼자 뭐하고 있었어요?
저 오늘 엄청 중요한 일이 있어가지고요. 아주 아주 중요한 일이거든요.
음, 그럼 그렇지. 다 알고 있을 줄 알았어. 그죠? 오늘 아주 중요한 날이긴 하죠. 바로바로 저의 생... 아이, 생일이라고 말해야 되는데 왠지 아까 그 쪽지를 보고 나니까 좀 신경 쓰이네. 괜히 말했다가 큰일 날 것 같기도 하고.
새토리님 생 뭐요? 왜 말을 안 해요?
어, 생, 생크림빵 먹고 싶다고요. 아, 생크림빵 먹고 싶다.
아, 뭐야. 말하려는 게 생크림빵이에요. 그러면 새토리님 생크림빵 많이 먹어요. 저는 아까 말한 중요한 일이 있어가지고 먼저 가볼게요. 다음에 만나요.
뭐야, 저렇게 간단 말이야? 그 중요한 일이 저랑 노는 게 아니었어요? 어, 이상하다. 대체 오늘 내 생일 말고 중요한 일이 뭐가 있다는 거지? 빠상님이 설마 내 생일인 걸 진짜 모르나? 아, 그럼 정말 슬플 것 같은데. 안 되겠어. 일단 다른 친구들부터 먼저 만나봐야지. 다른 친구들은 내 생일인 거 다 기억할걸. 음, 어디 가야 만날 수 있을까? 어, 저기 조지 있다. 조지야, 조지야. 안녕.
어, 새토라 안녕. 오랜만이네. 그나저나 새토라, 너 오늘 기분 좋아 보인다. 무슨 일 있어?
그럼 오늘 기분 좋은 날이야. 음, 기분 좋은 날이긴 한데 조지도 설마 모르는 건가? 아, 그럼 생일이라고 직접적으로 말하긴 좀 그러니까. 아, 조지야, 내가 퀴즈 낼 테니까 맞춰볼래?
어, 좋지. 나 퀴즈 맞추는 거 좋아해. 빨리 내봐.
그러면 초성 퀴즈 할 건데 맞춰봐. 시옷, 이응. 이 단어는 무엇일까요? 아, 정말 너무 쉽다. 너무 쉬워.
어, 시옷 이응 하면은 뭐가 있지? 설마 새우? 나 새우튀김 엄청 좋아하는데. 아, 새우튀김 먹고 싶다.
음, 새우도 있었구나. 아쉽지만 그건 아닌데. 조금 더 생각해봐.
그렇다면 서울? 서울은 대한민국의 수도지. 아, 정말 난 유식해.
어, 그렇긴 하지. 되게 똑똑하네. 근데 정답은 아니야. 힌트를 좀 주자면, 음, 누군가가 짠 하고 세상에 나오는 날인데.
음, 너무 어렵다. 난 모르겠어. 난 누나 라면 심부름 해야 돼서 먼저 가볼게. 그럼 안녕.
어, 조지야. 어, 진짜로 다들 내 생일인 걸 모르는 건가? 어, 피기다. 피기야, 피기야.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 설마 내 생일 선물 사러? 안녕, 새토리. 나 라면 먹으면서 어몽어스 해야 돼서 지금 빨리 가야 되거든. 라면은 금방 불으니까 말이야. 그럼 안녕. 와, 피기 말 진짜 빠르다. 왠지 피기도 모르는 눈치군. 아, 다른 친구들 만나러 가야겠다. 속상해. 음, 어디 보자. 어, 저기 주지랑 포니가 있네. 안녕, 얘들아. 어머, 새토라. 여기서 보다니 너무 반갑다. 응, 나도 반가워. 어, 너희도 오늘 무슨 날인지 모르겠지? 에휴, 근데 혹시 너희 빠상님 어디 갔는지 알아?
어, 빠상님, 아까 우리 결혼 축하한다면서 꽃다발이랑 선물 주고 가던데 엄청 고마웠어.
맞아. 그렇게 잘 챙겨주는 사람은 또 처음이라니까. 정말 세심한 사람이야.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새토리? 아이, 정말 이해가 안 되네. 내 생일은 챙겨주지도 않으면서. 음, 그랬구나. 나도 너희 결혼 축하해. 그럼 난 가볼게. 아, 이러다가 내 생일 다 가겠네. 아무도 내 생일인 걸 모르다니. 음, 집에 가는 길에 버니한테 문자라도 남겨볼까? 버니야, 너는 오늘 무슨 날인 줄 아니? 어, 새토라, 그럼 오늘은 바로 월요일이야. 우후, 그래. 참 맞는 말만 하는구나. 아무도 내 생일인 걸 몰라. 정말 슬프다.
새토리님, 새토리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새토리 생일 축하합니다. 우!
뭐예요, 빠상님? 오늘 제 생일 모르는 거 아니었어요? 중요한 일 있다고 가버리더니.
새토리님, 그 중요한 일이라는 건 바로바로 새토리님 깜짝 생일 파티를 준비하는 거였어요.
그래, 새토리. 우리가 어제부터 네 생일 파티를 준비했다고. 이건 정말 몰랐겠지. 내가 어몽어스 하러 간 줄 알았을 거야.
초성 퀴즈 생일 정말 쉽더라. 모르는 척 하느라 혼났네.
아이, 정말 웃기다니까. 새토라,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우후, 얘들아, 진짜 고마워. 우리도 축하해주러 왔다고. 사실 빠상이 줬다는 이 꽃다발이랑 선물은 다 네 거야. 정말 정말 예쁘지?
아까 속여서 미안해, 새토라. 생일 축하해.
오늘은 월요일이자 새토리의 생일. 생일 정말 정말 축하해. 도기도 생일 축하한다고 꼭 전해달래. 우와, 정말 감동이야, 얘들아. 다들 고마워.
모두 모여줘서 고마워. 지금부터 새토리 깜짝 생일 파티 작전을 짜보자.
와, 깜짝 생일 파티라니 진짜 재밌겠다.
다들 새토리 생일인 거 모른 척 하다가 새토리가 슬퍼하고 있을 때 다 같이 생일 축하를 해주면서 깜짝 놀래켜 주는 거야. 그러면 새토리가 엄청 기뻐하겠지.
너무 좋은 생각이다. 그런데 새토리가 자기 생일인 거 먼저 말하면 어떡하지? 모른 척 할 수가 없잖아.
어, 그러네. 새토리가 먼저 말로 해버리면 모른 척 할 수가 없잖아. 나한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다들 한번 들어봐봐. 새토리님이 절대 생일인 걸 말하지 못하게 하는 거야. 그럼 택배 배달원으로 변신을 해보실까? 짜잔! 완벽하게 변신! 그럼 새토리님한테 택배 보내야지. 띵동띵동. 새토리님 택배였습니다. 새토리님이 좋아했으면 좋겠다.